차량 필수 아이템 이 종 추천 클린코튼 향으로 기분 전환 삼백육십 도 회전식 거치대. 차 탈 때마다 안 좋은 냄새가 기분을 망치더라고요. 그래서 찾게 된 차량용 방향제 시즈넬 차량용 디퓨저 화이트 로즈 블루. 차 안이 고급스러운 향기로 가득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. 파우더와 비누향의 조화로운 클린코튼 향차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되실 거예요. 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오래 쓰실 수 있어 가성비까지 good. 간단한 설치로 차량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지니 운전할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건 덤이에요. 이제 차 탈 때 기분 좋아집니다. 운전하며 내비게이션 보려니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게 된 휴대폰 거치대 바로 제이엔케이 삼백육십 도 회전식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입니다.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사용할 때 딱이에요. 대시보드나 유리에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죠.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고정되니까 운전 중에도 안심이에요. 설치도 엄청 쉬워서 설명서 없이도 바로 사용 가능해요. 이제 운전 걱정 없어요.